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오디오 노이즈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결 방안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 중에 닥터 조님께서 어, 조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내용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BT-298 앰프는 이제 미니 앰프입니다. 이 미니 앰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원부와 이쪽 그 앰프의 이제 출력부가 이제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 하이파이 앰프들, 좀 괜찮다는 앰프들을 보면 이 전원부와 이쪽 이 증폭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 격벽도 있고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 뭐 노이즈를 갖다가 좀 차단하기 위해서 여러 장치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BT-298 앰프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건 저가 앰프입니다. 저가 앰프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적, 아무래도 이제 부품도 이제 저가의 부품들을 사용을 해서 앰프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한계를 갖다가 조금 넘어 보고자 이제 저는 이제 부품들을 바꾸는 걸 추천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부품들을 많이 바꿨는데 그 부품들을 바꾸는 거에 앞서서 이제 노이즈를 먼저 잡아야 된다는 것을 저는 이제 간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이즈를 갖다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앰프의 트랜스는 굉장히 이제 저가의 트랜스입니다. 이 트랜스 때문에 어, hum이 발생을 합니다. 이제 hum이라는 거는 음, 앰프를 이제 스피커와 연결을 하고 이제 전원을 인가를 했을 때 어, 귀를 가까이 이제 스피커에 대서 들어보시면 웅 하는 이제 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는 이 트랜스에 의한 소리입니다. 어, 일단 이 트랜스의 이제 품질 자체가 좀 낮고, 그리고 이, 이 앰프에서 이 트랜스를 차폐시켜 줄 만한 그런 장치도 없고, 이제 그런 이제 물리적인 한계 때문에 이제 노이즈가 그런 이제 웅 하는 이제 노이즈가 발생을 하고요. 그 노이즈를 어 이제 피하려면 이 트랜스를 외부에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따로 케이스를 만드시든지 음 해서 이제 밖에 두시면 그 노이즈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거를 밖에 두기에는 좀 그런 뭐 문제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아답터를 추천드린 거고요. 그 전원부가 이제 밖에 있으면 일단 이 신호를 증폭해주는 이 앰프부하고 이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노이즈에서 많이 자유로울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아답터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시스템을 그대로 쓰고 싶다라면 이 트랜스를 밖으로 빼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어, 그런 험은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음, 이 보드의 문제가 납땜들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실 뭐 제가 이제 튜닝이랍시고 해서 이제 부품을 갖다가 바꾸라고 이제 추천을 많이 드렸지 않습니까? 예, 드리면서 부품들을 바꾸면서 기존의 납땜들이 다 재납땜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 납땜 품질들이 분명히 다 올라갔을 거고요. 이제 그 납땜의 질이 올라가면서 이제 노이즈에서 많이 벗어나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품들을 바꾸지 않으시더라도 이 앰프의, 어, 스피커 터미널, 예, 저는 이제 바나나 터미널로 변경을 했지만 기존에 이 터미널을 쓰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어, 이 스피커 터미널, 이 BT-298 앰프의 이 스피커 터미널 쪽에, 어, 납땜이 조금 부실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재납땜을 해주시게 되면, 어, 노이즈를 또 줄이는 그 한 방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전원부 문제와 이제 스피커 단자 쪽, 그리고 이런 그 회로의 수동 소자들의 이제 납땜 품질이 이 앰프의 이제 노이즈를 발생시키는 많은 원인입니다. 또 이제 다른 원인이 이 볼륨부를 거치면서 볼륨부를 토-, 신호가 이제 볼륨부를 거쳐서 이제 오피앰프를 거치고 이제 출력 티알을 거쳐서 이제 스피커 쪽으로 증폭을 해주게 되는데, 이 앰프는 이제 미니 앰프다 보니까 제가 앞서 이제 말씀드렸는 이제 인켈의 칠공삼공 모델에 있는, 어, 볼륨부단에 이제 에이씨 커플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가 들어와서, 어, 이 가변 저항을 통해서 전류의 크기를 갖다가 조정을 할 때, 예, 노이즈가 이제 섞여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볼륨의 이제 품질 문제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께서 이제 이 볼륨도 이제 품질 좋은 볼륨으로 이제 교체해 주면 좋다는 이제 조언을 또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볼륨단을 거치기 전에 나왔는 노이즈를, 어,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 이 회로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회로에서 이 접지는 일 점 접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판의 이 중심 쪽에 보면 이제 볼트 하나가 박혀 있는데, 이 볼트가 이제, 이제 케이스와 이제 접지되어 있습니다. 이 점으로 이 모든 접지가 모이도록 이 앰프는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접지죠.
그래서 제가 일 점 접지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습니다. 예, 일 점 접지를 하는 이유는 어, 잡음이 많은 회로나 이제 민감한 회로를 분리하는 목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접지 루프를 제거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노이즈를 이제 최소화시키는 어떤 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 점 접지라는 게. 그래서 음, 진공관 회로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점 접지를 다 하는 게, 어, 다 이제 이 접지 루프를 제거하고 이제 어떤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한 그 방법으로서 이제 일 점 접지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일 점 접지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렬 일 점 접지와 이제 병렬 일 점 접지가 있습니다. 직렬 일 점 접지는 이 도체들이 있고, 도체가 하나의 라인상에서 이 하나의 라인을 통해서 이제 접지 라인으로 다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병렬 일 점 접지가 있는데 하나의 각각의 도체가 각각의 라인을 통해서 접지 라인으로 가게 됩니다. 이 각각 또 이제 장단점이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너무 많은 부분을 말씀드려야 돼서 이까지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앰프는 이제 직렬 일 점 접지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조적인 그 에이씨 커플링이 없어서 이제 노이즈가 발생되는 그 문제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 볼륨 단에서 이 접지 라인을 그대로 이제 일 점 접지 라인으로, 어, 연결을 시켜주면, 어, 노이즈를, 음, 뭐 이제 고주파 노이즈를, 어, 줄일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먼저 준비해 주실 거는, 어, 저는 에이치아이브이선, 어, 일 점 오 파이 단심선을 사용해서 접지 라인을 구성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한 이십 에이더블유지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뭐, 뭐 십팔도 괜찮을 것 같고, 어, 그 정도 크기의 이 선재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뭐 이 단자는 처리해 주셔도 되고, 저 이제 처리를 안 해 주셔도 됩니다. 뭐 단자가 없으시다면, 어, 라인을, 어, 이 전선을 피복을 까서, 어, 납땜을 좀 먹이고 고리 형태로 만들어서, 어, 요렇게 해서 이제 볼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고주파 노이즈를, 볼륨단에서 나오는 이제 고주파 노이즈를 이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어, 선재를 갖다가 탈피를 해 주십시오. 어, 이 선재를 케이블 stripper를 이용을 해서 탈피를 해 주시면 됩니다. 어, 어, 이런 식으로 탈피를 해 주시면 됩니다. 예. stripper를 이용하면 쉽게 탈피를 할 수가 있습니다.
탈피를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선이 좀 울퉁불퉁하고 이제 일직선으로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펴주는 방법이 이런 이제 목재 틀을 두고 올려둡니다. 올려두시고 이거를 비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어느 정도 이제 일자로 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서 어, 이 라인에다가 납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납땜을 하시기 전에 어, 먼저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저는 위치를 어, 이렇게 잡을 겁니다. 이렇게 납땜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납땜 하시기 전에 이 커터칼을 가지고 납땜할 위치에 스크래치를 살짝 내주시고요. 네, 스크래치를 내고 이제 위치를 어, 대략 잡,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어, 여기다가 이제 납을 살짝 먹이고 난 다음에 어, 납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납땜 했는 데서 선을 일점 접지 라인까지 선을 연장을 해서 어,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줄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접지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어, 볼륨단에서 유입된 노이즈를 어, 이쪽 일점 접지 라인 쪽으로 어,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음, 약간 이제 고주파 노이즈들은 다 이제 잡힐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어, 혹시라도 이제 어, 앰프를 쓰시면서 뭐 찍하는 이제 고주파 음이 나오시는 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들으시면 어, 노이즈에서 조금 벗어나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디오에서 이제 잡음, 잡음이 나오는 것도 이쪽 이제 트랜스와 이 예, 라디오 케이블, 안테나 케이블이 너무 가깝다 보니까 이 노이즈의 영향을 받아서 어, 잡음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쉴드 케이블을 사용해서 이제 안테나 선을 구성하시면 어, 좀 더 나은 라디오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제 전원은 이제 아답터를 사용하게 되면 외부에 있으니까 어, 뭐 사실 이거는 뭐 더미라서 이제 노이즈의 영향을 안 받을 거라고, 이제 거의 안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답터나 이제 linear power supply를 쓰기 때문에 어, 외부에 이제 전원이 있다 보니까 어, 어, 문제는 이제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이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먼저 음, 스피커 단자 쪽, 어, 스피커 터미널 쪽을 재납땜을 한번 해주시고요. 어, 첫 번째가. 그리고 부품을 바꾸지 아, 않으신 분들도 어, 기판을 분리를 하셔가지고 어, 다시 한 번씩 인두질을 하면서 재납땜을 갖다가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트랜스는 가급적이면 이제 사용을 하지 마시고 어, 아답터를 사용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고주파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볼륨단에서 어, 이런 접지 라인을 생성을 하셔서 이제 일 점 접지 라인으로 연결을 갖다가 해주시면 어, 노이즈는 어느 정도 해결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어.
어, 노이즈가 완벽히 사라졌습니다. 어, 화이트 노이즈도 없고, 어, 트랜스 노이즈도 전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작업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조언을 해주신, 어, 닥터 조님께 한 번 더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음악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